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보건산업진흥원이 주최하는 BIO KOREA 2020 Invest Fair 진행을 맡은 홍선우입니다. 이번 행사는 헬스케어 기업들의 우수한 기술력을 소개하고 투자자들에게 기업 경영 전략과 비전을 소개하는 행사입니다. 이번 기업 설명회 세션은 알지노믹스입니다. 알지노믹스는 RNA 플랫폼 기술을 기반으로 항암 신약 개발에 나서고 있는데요. 간암을 타깃으로 하는 항암 신약 임상 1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성욱 알지노믹스 대표님 모시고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알지노믹스에 대해서 궁금해지는데요. 자세한 내용 발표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방금 그 앵커분께서 소개해 주신 알지노믹스의 대표 이성욱입니다. 저희 회사는 그 RNA를 기반으로 한 바이오 신약 개발 그 전문 기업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저희 회사에 대한 간단한 소개, 그리고 저희 회사가 갖고 있는 플랫폼 테크놀로지, 그 저희 갖고 있는 그 파이프라인, 그리고 IBBD 순으로 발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이 회사의 이름 자체에 저희 그 회사의 그 아이덴티티가 들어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저희 알지노믹스는 그 ribozyme과 omics의 그런 합성어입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는 그 RNA 치환 효소, 그 영어로는 우리가 transplicing ribozyme이라는 플랫폼 테크놀로지를 갖고 있습니다. 저희는 우선 이 cancer 또는 그 각종 그 난치성 질환의 그 omics 데이터를 통해서 우리가 발굴된 그런 타겟 유전자를 선택을 하고요. 이런 타겟 유전자에 대한 RNA를 특이적으로 표적해서 치환할 수 있는 그런 RNA 치환 효소를 개발을 하고 이를 DNA 형태로 바이러스에 담아서 우리가 생체 내에 전달함으로써 우리가 암, 간암이라든지 또는 각종 난치성 그 암, 그리고 이 퇴행성 질환, 그 외에도 이런 유전 질환 등과 같은 그런 그 unmet medical need가 큰 그런 그 인체의 난치성 질환에 대한 유전자 치료제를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저희 회사는 2017년 8월 말, 그러니까 약 한 2년 한 8개월 전에 설립된 그 신생 기업입니다. 저희 회사는 제가 현재 그 단국대학교 생명융합학과에 그 겸직으로 있는데, 저희 회사는 현재 그 단국대학교에 본사가 있고, 그리고 최근에 그 판교 이노밸리에 저희 그 기업부설연구소가 이전을 해서 지금 회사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의 간단한 그 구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크게 세 팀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그 김진주 이사가 팀장으로 있는 경영기획팀, 그리고 홍선우 그 개발본부장이 이끄는 그런 clinical development 팀, 그리고 한승열 박사가 이끄는 기업부설연구소 팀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법률, 노무, 그리고 accounting 등은 외부의 자문을 통해서 우리가 이 자문을 얻고 있고요. 그리고 이 동아대학교 정진수 교수님, 그 한상영 박사님, 그리고 듀크 대학의 브루스 살렌즈 교수님들을 외부의 그런 그 리서치 또는 그 clinical medical 분야의 그런 자문 위원들로 모셔서 저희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의 그 플랫폼 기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그 플랫폼 기술인 transposon ribozyme은 그 Tetrahymena라는 원생 생물이 갖고 있는 group one intron이라는 그런 이 ribozyme으로부터 개발된 그런 물질입니다. 원래 이 자연 상태에서 이 group one intron은 여기 왼쪽에서 보는 것처럼 self splicing 기능을 갖고 있는데요. 이 self splicing 기능이라는 것은 자기 자신이 외부의 단백질의 도움 없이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을 제거하고 양쪽에 있던 엑손을 이 ligation 시킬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그 기능들을 우리가 인위적으로 두 개의 separate된 RNA 형태로서도 이런 그 cleavage와 ligation reaction을 통해서 두 개의 RNA들을 하나의 molecule로 이와 같이 ligation을 할 수 있는 이런 기전들을 우리가 엔지니어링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러한 그 transposon 기능들을 이용을 해서 이와 같이 어떤 그 이 disease specific RNA, 즉 그 질병과 관련된 어떤 특정 RNA를 표적으로 해서 잘라내고 그걸 잘라낸 다음에 이런 therapeutic가 우리가 발현하고자 하는 RNA를 ribozyme 끝에다 붙임으로써 이 잘라진 그 쪽 부위로 치환하는, 즉 우리가 disease specific한 RNA에서만 우리가 원하는 그런 RNA를 발현할 수 있는 이런 이 therapeutic한 approach들을 우리가 개발을 했고요. 사실 이런 이 개념 자체는 20여 년 전에 처음 개발이 돼서 굉장히 오래된 개념이지만 그러나 20여 년 전에 처음 이런 개념들이 처음에 그 제안이 됐을 때는 여기 보는 것 같이 이런 그 ribozyme과 이 substrate 간에 6개의 뉴클레오타이드만 결합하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특이성이 떨어지고 그리고 efficacy도 굉장히 떨어져서 치료제에서 개발할 수 없는 그런 그 한계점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약 20여 년 동안에 제가 단국대에 재직하면서 이런 그 물질들이 실제로 더 이 target specific하게 훨씬 그 특이성을 갖게끔 개발에 우리가 최적화를 성공을 해왔고요. 그리고 훨씬 더 efficacy를 일으킬 수 있도록 효율적으로 세포 내에서 이러한 trans-splicing 기능들, RNA 치환 기능들을 발휘할 수 있도록 우리가 최적화를 통해서 본 그 알지노믹스 회사를 우리가 설립하게 된 그런 계기가 됐습니다. 우리가 그동안에 연구해왔던 그런 개발되었던 transposon ribozyme은 이와 같이 이 겸상적혈구 빈혈증과 같은 genetic disease, 즉 mutant RNA를 특이적으로 인지를 해서 wild type으로 바꾸는 approach, 또는 이 바이러스라든지 암과 같이 어떤 그 질환과 관련되는 특정 RNA를 cleavage 한 다음에 우리가 이런 그 antivirus, 항바이러스 유전자라든지 아니면은 항암, 세포사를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유전자들로 치환할 수 있는 그런 transposon ribozyme들을 쭉 개발해 왔습니다. 이 슬라이드에서는 그 지금 대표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지금 그 개발이 되고 있는 이런 그 핵산 기반으로 한 치료제입니다. DNA based, RNA based 또는 gene editing technology가 그 대표적인 걸 할 수 있겠고요. 이런 테크놀로지와 이런 기술을 갖고 있는 company들은 이런 물질들 자체 고유의 그런 특성에 의해서 자기 자신의 가장 최적의 그런 적응증에 대해서 지금 그 치료제들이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또 저희가 바라는 목적은 수년 내에 저희의 알지노믹스의 transfection ribozyme이 이런 RNA 기반한 그런 치료제의 메인 그런 그 치료제 범위로 들어가는 것이 저희 그 목적이고요. 저희가 이 ribozyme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물질들이 할 수 있는 모든 그런 치료제들에 대해서 그 적응증에 대해서 치료하고자 하는 그런 목적보다는 다른 물질들이 적응할 수 없는 물질, 그 적응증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물질에 의해서는 굉장히 그 효과적으로 우리가 그 타겟할 수 없는 그런 적응증에 대해서 우리가 그런 niche를 찾아서 우리 ribozyme이 가장 잘 적용될 수 있는 그런 적응증을 찾아서 치료제를 개발을 하고자 하는 것이 저희 회사의 전략입니다. 네, 저희 그 플랫폼 테크놀로지의 그런 장점들이 이 슬라이드에 우리가 요약이 되어 있는데요. 먼저 그 다른 RNA 그 targeting하는 그런 물질과 같이 우리가 non-druggable target을 우리가 targeting할 수 있다는 장점 이외에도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의 molecule이 target RNA를 inhibition함과 동시에 우리가 어떤 질환 특이적으로 우리가 어떤 그 치료용 유전자들을 발현할 수 있는 그런 하나의 molecule이 그런 그 다기능을 갈 수 있다는 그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앞에 슬라이드에서 이 transfer ribozyme이 타겟과 결합하는 부위, 그리고 therapeutic RNA를 발현하는 부위, 그리고 효소 활성을 일으키는 그런 부위들이 3차원 구조적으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면은 우리가 다양한 타겟에 다양한 유전자들을 발현할 수 있는, 즉 이런 각각의 부위들이 모듈 형태로 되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쉽게 우리가 원하는 그런 부위들로 우리가 엔지니어링이 가능하다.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그런 적응증으로 우리가 활용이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저희 회사의 그런 그 파이프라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파이프라인은 여기 보는 것처럼 크게 우리가 RG001, 001 플러스, 002, 003, 004 크게 다섯 가지의 파이프라인이 되어 있고요. 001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단독 또는 immunotherapy나 radiation과의 병용 파이프라인을 우리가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RG001과 001 플러스는 간암에 대한 그런 그 물질이고요. RG002는 우리가 glioblastoma에 대한 물질입니다. 003은 알츠하이머, 004는 그 망막색소 변성증, 유전병에 대한 그런 치료제입니다. 현재 이 파이프라인 중에서 가장 앞서가고 있는 파이프라인은 RG001입니다. 그래서 RG001은 현재 후보 물질을 도출을 했고, 그리고 우리가 safety라든지 우리가 BD 등을 우리가 confirm을 했고, 현재 우리가 생산 단계에 있으면서 있고요. 저희가 적어도 2021년 상반기 내에 우리가 IND 신청을 하는 그런 목적을 갖고 있고, 그 외에 RG001과 1의 병용에 대한 그런 우리 치료제 개발도 RG001 이후에 바로 곧바로 이어서 IND 신청을 국내 및 글로벌로 우리가 신청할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주로 말씀드리는 내용들은 가장 앞서가 있는 RG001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RG001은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간암을 타겟으로 한 그런 물질인데요. 간암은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사실 소라페닙이 거의 유일한 1차 치료제였는데, 최근에 와서 많은 그런 치료제들이 사실 미국 FDA에서 승인을 받기 시작하면서 앞으로 그런 시장성이 굉장히 굉장히 높아진 그런 적응증으로 우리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런 병용 치료법들이 특히 이제 면역 치료제와의 병용 치료제들이 주요 시장을 이룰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그 회사의 그런 이 타겟으로 하고 있는 유전자는 이 염색체 말단을 이렇게 연장해주는 telomerase입니다. 많은 간암뿐만 아니라 많은 간암들이 사실 8, 90%가 이런 telomerase, 특히 이 텔로머레이즈 중에서 이 역전사 효소 hTERT의 발현이 이런 간암뿐만 아니라 그 많은 그런 암들이 발현을 하고 있다라고 좀 알고 있고, 특히 이 간암 같은 경우에서는 이런 그 TERT promoter mutation이 이 암 그 개발 이 암이 발생되는 초기부터 발견이 돼서 이런 그 여러 가지 그런 증명 이런 리서치를 통해서 이런 hTERT가 특히 이 hTERT가 이런 그 간암의 주요한 그런 표적 분자다라고 이미 우리가 좀 알려져 있는 그런 분자입니다. 그러나 이런 이 hTERT 등과 같은 telomerase를 targeting하는 물질들 그 자체에는 이 여러 가지 좀 단점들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단적인 단점 중에 하나는 특히 이 stem cell 같은 경우에는 텔로미어 길이가 보통 굉장히 길기 때문에 이런 이 암세포들이 충분히 죽일 이게 사멸될 만큼 우리가 텔로미어 길이가 짧아지려면은 그런 long period가 필요하다는 거. 이런 필요 또 하나는 우리가 또 주목할 점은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그런 간암 같은 경우 간경화가 동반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 경우에 그 regeneration 되는 이 non-tumorous한 그런 liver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liver들도 사실 telomerase를 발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telomerase를 우리가 이 방해하는 그런 항암제 경우에는 이와 같은 정상 간도 우리가 표적이 될 수 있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런 그 TERT targeting하기 위해서는 TERT만을 방해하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multiple한 그런 기능들이 필요하다는 거고요. 또 하나는 이와 같이 normal liver에서의 그런 dysfunction들을 우리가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approach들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물질이 이러한 단점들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그 물질로서 저희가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 보는 것처럼 우리가 그 간암세포 특이적으로 이 간암세포의 TERT를 인지를 해서 TERT RNA를 잘라내고 그리고 그 대신에 이런 TERT를 발현하는 암세포 특이적으로 세포사를 유도할 수 있는 그런 therapeutic gene들을 발현시키는 이런 transposase ribozyme들을 개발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그 발현하고자 하는 therapeutic RNA로서는 우리가 이 herpes simplex thymidine kinase라는 유전자를 우리가 이용을 했는데 우리가 간단히 말해서 HSVTK라는 그런 유전자입니다. 이 유전자는 우리가 ganciclovir라는 prodrug을 처리했을 때 이걸 drug으로 바꿈으로써 그리고 또 하나는 bystander effect를 통해서 이 cancer를 사멸시킬 수 있는 그런 유전자입니다. 그리고 이런 그 ribozyme을 우리가 DNA 형태로 우리가 이 in vivo로 전달을 하고자 하는데요. 이런 전달하고 하자는 전달자 벡터로서 우리가 그동안 쭉 screening 한 결과 아데노바이러스가 가장 그 적절한 그런 벡터로 우리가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heterogeneous한 cancer cell들을 targeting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특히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은 우리가 이런 cancer immunity를 우리가 이와 같은 approach를 통해서 우리가 증강시킬 수 있다는 점에서 anti cancer efficacy를 improve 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 하나는 TERT가 사실 간암뿐만 아니라 다양한 암들에서 발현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적응증을 확장할 수 있는 그런 또 장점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그 서두에서 잠깐 말씀드렸지만은 초기에 그러니까 가장 이 transfer ribozyme이 제한됐을 때는 그 efficacy나 specificity가 굉장히 낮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그동안 저희가 연구를 통해서 최적화를 통해서 여기 보는 것 같이 이런 target RNA를 결합할 수 있는 6개 부위뿐만 아니라 internal guide sequence라 그래서 타겟과 결합하는 부위들을 extension 시키고 antisense sequence를 집어넣고 PTEN이라는 새로운 염기 결합을 집어넣음으로써 우리가 암 특이적으로, 그러니까 hTERT 특이적으로 이런 transfer ribozyme이 작용될 수 있도록 우리가 최적화시켰고요. 또 하나는 굉장히 highly efficient하게 세포 내에서 이런 그 transfection reaction들이 일어나게끔 우리가 최적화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간암에서 특히 intrahepatic하게 multifocal일 수 있는 그런 간암 모델에서도 우리가 dose dependent하게 효과적으로 이 물질이 항암 효과를 나타내는 걸 우리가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결과들을 토대로 해서 저희가 한 6년 전에 사실은 이 국내에 연구자 임상, 즉 진행성 간암에 대한 연구자 임상에 대해서 당시에 그 동아대학교 한상영 교수님 팀에서 이 우리 국내 식약처의 IND를 우리가 approve를 받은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동안의 연구를 통해서 사실 이 물질들이 실제로 더 우리가 그 간암 환자들한테 적용이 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우리가 극복해야 되는 점들이 있겠는데요. 하나는 우리가 이런 아데노바이러스이기 때문에 일단 immunogenicity, 그리고 이런 바이러스 생산하는 그런 어떤 경제성, 이런 점들에 대해서 우리가 아데노바이러스의 capacity를 우리가 더 optimize 할 필요성을 갖고 있었고요. 또 하나는 이 물질 자체는 사실 정상 간에서의 발현될 수 있는 TERT도 targeting 될 수 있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정상 간의 TERT는 타겟하지 못하는 그런 안전성이 부여된 그런 물질들의 개발이 우리가 필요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우리가 개발을 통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splicing site라든지 WPR이라는 이와 같이 전사 후에 그 RNA 레벨을 증가시키는 물질을 우리가 첨가함으로써 우리가 그 기본의 물질보다 10분의 1의 이 바이러스 양들을 덜 쳐도 우리가 똑같은 efficacy를 나타낼 수 있는 그런 efficacy를 증가시켰고요. 그리고 특히 이런 그 안전성을 우리가 부여하기 위해서 여기서 보는 것처럼 정상간에서 주로 발현되는 microRNA 120에 대한 target site를 부여함으로써 암세포에서는 ribosome을 발현시키고 정상에서는 발현시키지 못하는 이런 전략을 통해서 우리가 암세포 특이적으로 ribosome이 작동해서 암세포 특이적으로 TERT를 targeting하는 그런 이 specificity를 우리가 유지하면서 efficacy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물질들을 최적화를 우리가 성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물질들을 기본으로 해서 우리가 그 간암에 대한 후보 물질을 최종적으로 도출하게 되었는데요. 그 물질을 우리가 RG001이라고 명칭을 하였습니다. 이 RG001은 여기 그림에서 본 것 같이 우리가 efficacy test를 검증을 통해서 우리가 굉장히 소량의 그런 바이러스 양으로도 단회 투여에 의해서 우리가 이런 그 intrahepatic한 orthotopic한 그런 그 간암 모델에서 효과적으로 그 간암을 사멸시킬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결과를 보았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이 systemic하게 우리가 delivery 했을 때 그런 BD 데이터도 우리가 얻을 수가 있었는데요. 여기서 보는 것처럼 2주 내에 사실 보면은 이 blood 내에서는 아데노바이러스는 거의 100% 소멸이 되고 liver에 있을 때도 한 70% 정도의 바이러스가 소멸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었고, 그리고 우리가 또 하나 중요한 점들은 우리가 이와 같은 바이러스의 efficacy를 증가시키기 위해서 이런 효능을 증가시키는 것 이외에도 두 번째로는 우리가 가장 최적의 delivery route를 이용하면서 바이러스 투입되는 바이러스 양들을 더 줄이고 더 효과적인 그런 approach를 우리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했던 delivery route는 hepatic artery인데요. 이런 hepatic artery는 주로 간암의 주요 blood supplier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와 같은 rat cirrhosis associate된 그런 HCC 모델을 이용을 해가지고 우리가 hepatic artery 또는 이런 vein으로 집어넣었을 때 각 이런 바이러스 molecule들의 분포도를 분석을 했을 때 그림에서 보는 것 같이 이런 in vein에서는 normal과 간암에서의 거의 분포도가 거의 일치하지만은 그러나 이와 같은 이 hepatic artery로 도입을 했을 때는 간암에서 정상 간보다도 한 5배 이상 우리가 이런 바이러스가 accumulation, 즉 우리 치료제가 accumulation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밝힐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biodistribution을 봤을 때 in vein과 마찬가지로 liver로 targeting이 되지만은 주로 targeting이 되지만 2주 내에 거의 한 95%가 거의 소멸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었고, 이건 DNA 레벨뿐만 아니라 RNA 레벨에서도 우리가 이런 바이오 BD뿐만 아니라 clearance 결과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TERT expression에 의해서 또 중요한 점들은 뭐냐면 이 그래프에서 보는 것처럼 우리가 이 간암세포 쪽으로 이런 immune cell infiltration이 굉장히 증가하는 걸 볼 수 있었고, 그리고 우리가 secondary challenge experiment를 했을 때 봤을 때 보면은 우리가 그런 challenge한 암 세포의 성장들을 거의 100% 우리가 이런 바이러스 우리 RG001과 같은 그런 아데노바이러스 transfection ribozyme에 의해서 방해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었습니다. 즉 이러한 점들은 즉 우리가 이런 이 유전자 치료제 우리가 transfection ribozyme들의 telomere targeting하는 transfection ribozyme들에 의해서 이와 같은 local 또 systemic immunity가 굉장히 증가한다. 이를 통해서 이런 항암 효과들이 굉장히 증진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었고, 또 이러한 결과들을 통해서 특히 이와 같이 이런 면역성을 증가시킬 수 있다는 점에서 우리가 anti-PD-1이나 anti-PD-L1과 같은 그런 immune checkpoint inhibitor와의 병용 치료에 대한 그런 파이프라인을 생각할 수 있는 또 계기가 된 그런 결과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과연 그러면 이런 RG001이 적용될 수 있는 그런 환자들, 간암 환자들의 분포, 그러니까 어떤 적응증을 우리가 적응이 될 수 있는 그런 환자들의 군들을 쭉 우리가 screen을 해봤습니다. HCV에 감염된 일부 환자를 제외하고는 거의 모든 그런 간암 환자에서 이런 정상 간에 비해서 암세포에서의 microRNA 레벨이 훨씬 더 저하되는 걸 볼 수 있었고, 이런 점들은 우리의 그런 이 RG001의 approach가 이와 같이 microRNA가 많이 발현되는 그런 일부 HCV 연관된 그런 간암을 제외한 대부분의 간암, 그리고 다른 이 대부분의 그런 암종들에서도 우리가 이 RG001이 활용이 가능하다라는 그런 데이터를 이 결과에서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RG001에 대한 설명들을 쭉 마쳤고요. 우리가 이 RG003과 004에 대한 설명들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RG003은 AAV를 기반으로 한 그런 유전자 치료제이고 알츠하이머를 우리가 기반으로 한 그런 타겟으로 하는 그런 치료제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사실 그런 최근에 그런 A베타를 아밀로이드 베타를 targeting한 그런 이런 therapy approach들이 임상 결과들이 썩 그렇게 만족스럽지 못한 상황에서 사실 우리 어떤 새로운 타겟 또는 새로운 그런 기전들에 대한 연구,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제 early stage에서 targeting을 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여러 가지 그런 고려 사항들이 지금 제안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targeting을 하는 그 물질은 ApoE라는 apolipoprotein E라는 뉴런의 그런 lipid와 콜레스테롤 delivery하는 그런 단백질인데요. 이 ApoE를 targeting을 해서 우리의 그런 transfer ribozyme을 적용하는 그런 approach를 저희가 세우게 되었습니다. 이 ApoE는 특히 세 가지 주로 genotype이 있는데 그 중에서 ApoE4가 A베타의 그런 accumulation이라든지 타우의 hyperphosphorylation이라든지 아니면은 ApoE의 그런 어떤 독성이 되는 그런 단백질의 accumulation이라든지 또 최근에는 BBB breakdown을 또 acceleration 한다는 그런 여러 가지 점들을 봤을 때 ApoE4가 이런 알츠하이머의 risk factor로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ApoE4 genotype을 갖고 있는 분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에 비해서 5배에서 10배 훨씬 더 이런 알츠하이머가 걸릴 수 있는 확률이 높고 알츠하이머가 생기는 그런 onset되는 그런 타임도 훨씬 더 early time의 그런 이 나이에 이런 알츠하이머 걸릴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저희 approach는 ApoE4, 즉 risk factor를 target로 해서 이런 risk factor를 저해하고 동시에 이런 ApoE가 발현되는 그런 세포 특이적으로 benefit factor를 발현시키는 이런 개념들을 통해서 우리가 알츠하이머를 치료하고자 하는 전략을 갖고 있고요. 그래서 이 물질은 우리가 이 transfer ribozyme은 AAV에 담아서 이와 같은 뇌척수강 쪽으로 delivery를 통해서 이런 이 치료제를 개발하는 전략을 세우고 있고 현재 우리가 최적화해 있는 그런 단계에 있는 그런 물질입니다. 마지막으로 RG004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RG004는 주요 시력을 상실하게 되는 주요 그런 유전성 망막 질환 중에 하나인 망막색소 변성증을 우리가 표적으로 하는 그런 분자입니다. 사실 그래서 이 망막색소 변성증 같은 경우에는 이 현재 그런 많은 기업들이 사실은 특히 이제 recessive한 그런 genotype, recessive mutation 그런 genotype을 갖고 있는 approach에 대해서는 wild type 유전자를 집어넣는 approach를 통해서 많이 시도가 유전자 치료제라든지 많은 시도가 이루고 있지만은 사실 우리 물질이 가장 어떻게 보면 다른 물질에 비해서 가장 competitive한 그런 이 경쟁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적응증 분야가 사실 이 분야라고 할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은 특히 이런 RP, 이런 망막색소 변성증, 우리가 RP라고 표시하겠습니다. 이 RP 중에서 한 15에서 25%는 사실 autosomal dominant한 그런 mutation에 의해서 생기는 그런 phenotype을 나타내게 됩니다.
이 말은 이 autosomal dominant한 그런 phenotype 같은 경우는 단순히 우리가 wild type만 집어넣는 것에서 끝이 난 것이 아니라 이런 dominant mutant를 우리가 제거하는 그런 기능들이 동시에 우리가 필요한다 하는데요. 즉 이와 같은 이런 autosomal하는 mutant를 target하는 그런 approach는 사실 지금 거의 뭐 이 임상이 되고 있는 부분, 것이 한두 개 정도밖에 안 되고 있는 그런 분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approach는 여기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이와 같이 autosomal 하는 그런 mutant에 관계되는 그런 메신저 RNA를 타겟으로 해서 이러한 mutant를 제거함과 동시에 그리고 wild type RNA로 우리가 gene editing과 같이 RNA 레벨에서 유전자 교정을 일으키는 이런 approach들을 우리가 전략을 세우게 됐고요. 이런 approach를 통해서 우리가 단순히 wild type 유전자를 발현시키는 뿐만 아니라 실제로 우리가 제거가 필요한 이런 mutant RNA들을 동시에 제거하는 그런 하나의 물질이 두 가지 효과를 나타낼 수 있다는 이런 점들을 우리가 부각할 수 있다는 점이고, 그리고 이것을 우리가 AAV를 통해 AAV 바이러스에 탑재를 해서 이런 subretinal 부위에 이러한 국소 투여를 통해서 치료제를 개발하는 전략들을 세우고 있습니다. 네, 이상과 같이 저희 갖고 있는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저희가 갖고 있는 IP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면 대부분의 경우가 이 RG001 leading 파이프라인에 대한 우리가 특허들을 보유하고 있고 등록 특허 또 출원, 국내외 특허들을 우리가 보유하고 있고 001 플러스 003을 현재 출원 상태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최근에 작년 9월에 사실은 이 시리즈 A 투자를 받고 우리가 leading 파이프라인에 대한 전임상, 임상 연구들을 지금 계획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우리가 올해 말이나 내년 초에 우리가 더 이 next round funding을 통해서 우리가 아까 그 병용 효과, 병용 치료에 관한 그런 국내외 임상, 그리고 또 그 후속 파이프라인의 전임상과 생산 등에 통해서 우리의 그런 milestone을 우리가 강화시키는 그런 전략을 지금 세우고 있습니다. 마지막 슬라이드는 저희 현재 저희 기업과 현재 파트너십을 갖고 있는 국내외 연구기관들 그리고 비임상, 임상 연구기관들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알지노믹스의 기술 현황 아주 자세하게 알 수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연구 활발하게 이루어지기를, 좋은 성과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성욱 대표님의 발표였습니다. 대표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